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명철이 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내어 택하신 백성에게 반드시 마시우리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역사가 오늘 이 밤에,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머리 숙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역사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 날이 곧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이 날이 곧 구원의 날이라. 이 날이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새 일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내가 확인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지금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곳에 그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해요. 여러분, 이 예배의 주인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이 예배를 주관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돌보시는 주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 오늘 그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 주님 앞에 머리 숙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샬롬. 그 평강의 강에서 하나님을 예배할지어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할지어다. 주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다. 주님, 오늘 이 밤에 원수가 우리 심령에 뿌려놓은 거짓된 씨앗들을 다 던져버립니다. 부정적인 생각, 좌절, 낙심, 흉악의 결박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내며 파쇄합니다. 사랑의 임재로 새롭게 될지어다. 사랑의 줄로 다시금 우리를 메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말씀하신 주님, 오늘 그 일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데 하나님의 백성 넘어뜨릴 수 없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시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주님, 오늘 이곳이 시온의 영광이 충만한 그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이 사랑에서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과의 만남을 끊을 수 없도다. 그 무엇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으리요. 그 어떤 환난이라 곤고나 어떤 핍박이라도 끊어낼 수 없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영원하신 주님, 선하신 하나님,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 안에서 오늘 평강의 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주님, 오늘 친히 사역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속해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그들은 이제 난 한계 가운데 있구나, 나는 이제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구나 라는 절망적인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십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는 한계를 경험해요. 상황적인 한계일 수도 있습니다. 또 내 마음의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한 고비 넘어서면 또 다른 한 고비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의 삶이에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고난당하고 환난당하는 거 같이 당합니다. 근데 우리 믿는 자에게는 다른 것이 하나 있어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 주신 예수님이 계세요. 그 아들을 보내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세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지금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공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기도하며 예배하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으로 이곳에서 예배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돌파의 날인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계 가운데 머물러 있도록 짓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 어떤 한계라 할지라도 넘어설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어요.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 삶의 그 어떤 벽이라 할지라도 담이라 할지라도 허물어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허물어지는 것, 그것이 돌파예요. 여러분, 오늘 돌파를 선포하십시오. Breakthrough. 거센 파도 몰려와 매일 나를 덮쳐도 자비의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오늘 이 밤에 우리를 건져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이 오늘 건져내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에요. 어둠에서 건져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럼 어둠에 머물러 있지 마세요. 이미 빛으로 인도하셨어요. 어두운 곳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을 선포하는 자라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이에요. 근데 원수는 거짓말합니다. 너는 끝났다. 너는 짙은 어둠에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빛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압니까? 어떻게 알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그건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안에 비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셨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 빛이 우리 심령을 뚫고 있습니다. 그 심령이 비치는 한 우리는 이미 돌파한 거예요. 믿음 안에서 돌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거예요. 내가 가는 게 아니에요. 돌파는 하나님이 앞서가시기 때문에 돌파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이 앞서시도록 그 자리를, 공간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입니다. 그것이 예배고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도록 오늘 우리의 믿음을 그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삶이란 마치 인력처럼 끌어당겨요. 우리 믿는 사람을 끌어내립니다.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끌어올리십니다. 이 힘이 부딪힐 때 여러분 어디에 기대시겠어요? 하나님의 손을 붙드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그 사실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이 우리를 끌어당기는 어둠의 고리를 끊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는 많은 함정과 장애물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구별해 낼 수 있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선물이에요. 믿음은 선물입니다. 은혜의 선물이에요. 선물은 뜯어서 그것을 누려야 돼요. 오늘 이 밤에 선물을 뜯으십시오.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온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서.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기적입니다. 오늘 이 밤에 그와 같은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계가 있어요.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키가 작아요.
근데 그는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리를 털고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나무 위로 올라가십시오. 하나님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가 올라가기 전 이미 그를 아신 하나님께서 그 올라가는 그 믿음을 보시고 내려와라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릴 때에 주님의 그 음성 들릴 줄 믿습니다. 내려와라. 내려와라 하시면 내가 오늘 너 집에 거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시면 승리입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사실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 안에 오셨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특권이에요. 구약의 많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선진들이 이걸 원했지만 이것을 누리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갈망하고 살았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내주하는 이 복된 삶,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특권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지를 여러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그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임마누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한계도 두려움도 넘어설 수 있어요. 이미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그럼 두려움이 나를 삼키지 못하는 거예요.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그 기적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기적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강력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와 같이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한 사건을 우리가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역대상 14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아멘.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두 번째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왔습니다. 왜 쳐들어왔을까요? 싹을 잘라버리려고. 원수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이 영향을 갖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영향을 갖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악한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싹을 잘라버리려고 왕이 됐는데 쳐들어온 거예요. 지배하려고. 여러분, 악한 세력에게 지배권을 내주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싸워라.
사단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의 성장을 저해하고 생명을 빼앗으려고 해요. 그것은 지금 이 시간에도 여전히 역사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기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삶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주님이 승리하셨어요. 우리는 그 주님의 승리를 덧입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 꼭 붙어 있으면 이미 승리인 것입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때 당시 태어난 많은 아이들을 죽였어요. 그게 사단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헤롯이 많은 아이들을 죽였어요. 사단이 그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고 죽이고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담대하게 다윗처럼 믿음으로 싸워서 돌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위대하신 그 사랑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이미 돌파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승리를 선포하며 나갈 때 원수는 두려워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바알 브라심이라고 명령하고 그 승리를 기념하게 되는데, 바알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들이 블레셋인들이 믿었던 신이에요. 바알 브라심은 뭐냐? 그것은 돌파를 의미합니다. 그 말이 뭐냐면 바알을 뚫어냈다는 거예요. 바알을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그 승리의 현장을 바알 브라심이라면서 너희들 봤지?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승리하셨다. 바알이 깨뜨려졌다. 우리가 바알을 돌파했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선포하십시오. 바알 브라심, 내 안에 있는 바알을 깨뜨렸다. 내 삶의 주변에 역사되고 있는 바알의 그런 사단의 역사를 이미 돌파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 골리앗의 역사가 있어요. 우리는 다윗과 같이 작은 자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나는 작은 자라 여기지 않았어요. 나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선포 위에 돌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항상 그러한 자세로 살아왔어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안에서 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저 거대한 골리앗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나는 연약해도 나는 작아도 더 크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미라도 승리자다. 그래서 그 어떤 강력한 대적을 만나도 그 어떤 척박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도 그는 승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돌파의 비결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차피 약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약한 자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세요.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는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갈 것이요 다른 박쥐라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을 늘 선포하십시오. 내가 무능하기 때문에, 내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나의 나약함을 인정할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흔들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물맷돌이 있어요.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내게 그 자원이 있는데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열쇠를 가지고도 사용하지 않아요. 열고 들어갈 수 있는데, 돌파할 수 있는데 이 믿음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을 사용하는 법을 훈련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하고 낙심하면서 두려움과 공허감과 슬픔 속에서 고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믿음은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갈 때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 응답이 이미 출발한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오늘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돌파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그 돌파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앞서가시면 어둠의 권세가 끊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삶을 올가매었던 어둠의 족쇄가 끊어질 것입니다. 사단이 내 삶에서 빼앗아간 그 모든 황충 먹었던 것을 주님께서 돌이키실 것입니다. 요셉이 다 잃은 것 같았어요. 노예로 끌려가고 이젠 끝났구나. 그러나 끝이 아니었죠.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세요. 내가 지금 실패하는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지금 역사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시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 우리 믿음으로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이 밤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인생의 문제와 갈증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돌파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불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와 근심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낙심케 하는 어둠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우리 주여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